자, 그러면 그 다음에 여섯 시 거부터 볼게요. 기다리는 사람들. 유성씨가 가버렸어요. 유성씨가 어딜 갔냐면 유성이가 세븐하고 같이 아, 저게 아지트로 갔어요. 어, 읽었어. 유성이가 간 걸 알면 싫어할 부위의 얼굴이 생생하군. 하지만 이지 이미 엎질러진 물이군요. 잘 되길 바라는 수밖에 없습니다. 강비서. 네? 고양이 밥을 두 번 줬더군. 아, 죄송합니다. 회사 일이 너무 많아서 헷갈렸나 봅니다. 제 상사가 휴가를 신청해서 그 일까지 도맡아 하고 있거든요. 이건 지금 한주민 얘기예요. 괜찮아. 유성이와 칠공칠이 걱정되는 마음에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사실 아무 일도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두 분이 해커의 은신처로 가셨다니 괜찮으실지. 음, 유성 씨는 반드시 잘 해낼 거예요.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럴 거야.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려고 할 때 나오는 힘은 무서운 것 같더군.
세상에.
이사님께서 그런 느끼한 말을 하시다니. 로맨스 소설에서 그런 장... 알람. 로맨스 소설에서 그런 장면이 자주 나오던 게 생각난 것뿐이다. 뿐이야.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무표정으로 로맨스 소설에 나오는 말을 타이핑하고 계셔서 신경 쓰입니다. 의식하지 마. 프로답게 굴어. 알겠습니다. 그 둘에게 좋지 않은 일이 생긴다면 대처는 V가 알아서 해줄 거야. 그런 부분에선 철저하니까. 물론 나쁜 일은 없어야겠지만. 네, 당연합니다. 정말이지. 너무 빨리 결정해서 떠나버렸어. 상담이라도 하지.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여유라도 줬다면 좋을 텐데. V가 칠공칠에게 직접 가라고 지시를 내리다니 난 이해가 되질 않아. 어... 그래도 주민 씨는 V씨의 결정을 믿으시죠? 이해되지 않는 걸 믿는 건 힘든 일이지만 노력은 하고 있지. 유성이는 정말 달라졌군. 네, 정말입니다. 이슬비 씨의 영향입니다. 어, 이슬비가 사람을 좀 만들긴 했죠. 음? 제가 좋은 영향이란 말이죠? 네, 맞습니다. 사랑은 사람을 변하게 만드니까. 그것도 로맨스 소설에 나오는 말입니까?
고마워.
아이, 아이, 또 남자인데 내가 여자를 읽었네.
사랑은 사람을 변하게 만드니까. 그것도 로맨스 소설에 나오는 말입니까? 맞아. 파티가 모레 개최인데 해커의 일이 너무 커, 해커의 일이 너무 커서 파티 일에 신경을 쓰기가 힘듭니다. 어, 음, 모레 몇 시에 개최하는 건가요? 시간은 늘 그랬듯 오전 열두 시인 것 아닌가? 맞습니다. 그렇게 일정이 잡혔군요. 두 분이 돌아오신다면 열두 시에 진행될 겁니다. 시간이 얼마나 남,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참가자들을, 에, 참가자를 한 군데 더 소개할까 해. 이런 상황에서 참가자를 찾으시다니 대단하시군요. 눈 전문가 닥터리라고 들어봤나? 처음 들어봅니다. 내가 아는 최고의 눈 전문가야. V가 혹시 마음을 바꿀지도 몰라서 그분이랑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지. 그러시군요. V가, 음, V의 말로는 리카 때문에 눈이 상했다고 해요. 그래서 실명 위기가 왔는데, 어, 그거를 지금 수술을 하면 다시 볼 수가 있는데, 어, V가 일부러, 어, 그거를 안 하겠다고 했어요. 그게 나름대로 리카의 죽음을 슬퍼하는 방법이다라고 말하면서, 어, 자기는 눈 수술을 하지 않겠다, 그냥 실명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어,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유성이가 지금 한주민한테 부탁을 해서 V를 마음을 돌리려고 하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아무튼 주민이는 언제든지 V가 수술을 할 수 있게 그 눈 전문가를 계속 알고 지내는 거죠. 어, 파티에 오실 수 있을까요? 지금이라도 연락해보는 건 어때? 제가 대신 연락드리도록 조치하겠습니다. 좋아. 이사님. 응? 저희들 계속 이렇게 벽 하나 사이에, 벽 하나 사이에 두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야 하는 겁니까?
어, 눈앞이 흐려지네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지금 같은 데 있나 봐. 벽 하나만 두고. <laughs> 왠진 모르겠지만. 어, 크크크. 뭐가 웃기지? 아닙니다. 은근히 전자기기 중독증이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웃음을 준 거라면 좋겠군. 그것보다도 부인님과 이사님의 우정은 좀 이해하기 어려운 느낌이 듭니다. 모든 것을 이야기하지 않아도 믿어주는 관계라는 건 말입니다. 내게는 어렵지 않아. V랑 알고 지낸 지도 이십 년이 넘었으니까. 그럼 소꿉친구였어요? 그렇지. 같은 동네에 살았어. 유치원도 초등학교도 같았지. 부인님도 부유층의 자녀, 자녀셨나 봅니다. 그랬지. 어머니가 유명한 작곡가, 아버지도 유명한 화가셨으니까. 그런데 집안 분위기가 굉장히 자유로웠어. 그랬군요. 아무튼 오늘 밤은 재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 아무거나 마음대로 써도 돼. 그리고 벽 너머로 놓지 마. 알겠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해커들이 어 여기 알에프에이 멤버들을 캘 멤버들한테 접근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험한 곳에 있는 사람들이 안전한 곳으로 피신을 해서 지금 강제희 씨는 한주민 씨 집에 와 있고 또 젠하고 유성이가 어 세븐의 집에 갔는데 어 세븐은 지금 유성이랑 그 해커의 집단 소굴에 가 있어요. 지금 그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돼 있어요. 자, 어 주민 씨 밥도 제이 씨가 해주나요? 좋은 질문이군. 질문이군. 밥도 해줄 건가? 밖에서 사다 드리겠습니다. 어, 인스턴트는 좋아하지 않는데. 호텔 주방장을 이곳에 부르시지 그러십니까? 고민해봐야겠군. 그럼 저는 음식을 사러 가보겠습니다. 나도 도양, 고양이를 돌보러 가지. 이슬비 씨, 힘들겠지만 잘 견뎌. 좋은 소식이 올 거야. 아, 고마워요, 주민 씨. 좋은 저녁 보내세요. 다니엘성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그래, 이슬비 씨도. 자, 전화 올 때도 됐는데 이제 안 올까? 전화 안 올까? 이 전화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진도를 나갔는데 무한 무한 로딩은 아니겠죠? 설마. 아, 전화 안 왔어. 아, 짜증. 한 개의 새로운 메일이 왔습니다. 메일 잠깐 볼게요. 자, 봅시다. 테트리스 제왕. 너 뭘 좀 한다. 잘한다. 낫다. 니가 사기꾼보다 질렸다. 테트리스. 새로운 테트리스 하고 싶다. 알려줘라. 보낸다. 테트리스 챔피언. 파티에 오세요. 라고 하래요. 좋아. 이제 이건 확인 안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 팬케이크. 연어로 소스를 만든다니 좋은 아이디어예요. 연어는 아, 영양 밸런스도 좋고요. 게다래에 연어 소스면 어떤 입맛 없는 고양이라도 금방 기운을 차릴 것 같네요. 이스비씨 good. 아, 맞다. 팬케이크들을 주문해야 되는, 틀을 주문해야 되는데 어떤 모양이면 고양이들이 흥미를 갖고 접근할까요? 생선 모양. 그 다음, 어, 이 사람 누구야? 어, 무서워. 크크크. 내 이름은 리, 닥터 리. 하, 의술의 악마가 내 손 안에 깃들어 있지. 날 네 연애에 초대하고 싶으면 내 질문들을 통과해라. 안경을 낀 자가 안경을 벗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는가? 이거 나 모르겠어요. 이거 없어요. 왠지 느낌상으로 봉인이 해금된다 같은데 어떤 겁니까?
중이병 같으니까 역시 이 번일까나? 일 번일까나? 이 번일까나? 안경을 낀 자가 안경을 벗게 되면 앞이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냥 일 번 같은데요. 이 번. 이 번. 이 번. 다 이 번이네. 진짜 이 번? 어, 여러분 진짜 이 번. 진짜 이 번. 모르 <laughs> 솔직하시군요, 방황님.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 여기 공략집에 없는 거야? 어? 메일이 또 왔어? 어, 임금은 제대로 보장 메모했습니다. 사실 저희는 파티에 다른 분들을 수행하기 위해 참석하는 일이 많지 이렇게 비서협회 단독으로 참석하는 일은 적습니다. 어, 항상 정장 차림으로 가서 어떤 옷을 입고 가야 할지 모르겠군요. 이슬비님이 옷을 골라주시겠습니까? 어, 평소 자기 모습대로. 이제 확인 안 하면 되는 거죠? 어, 아까 전에 받은 메일은 어떻게 된 거야? 그 이상한 사람. 이 번이요? 이 번 할게요. 모르겠으니까 이 번. 어이! 아무튼 대답했고. 다음은 계속 채팅 진행할게요. 갑니다. 메일이 왜 이렇게 많이 와? 이제 파티 직전이라서 그런가 봐. 키보드 쪽, 키보드 쪽 사람. 기대에 부응하도록 더욱더 열심히 연구할게요. 다음 달에는 모바일 게임 전용 키보드 엠오비아이 팔십삼도 출시될 예정, 예정이니 그쪽에도 관심 가져주세요. 이슬비 씨가 좋은 애칭을 지어주는 건 어때요? 아, 아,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모비라고 하래요. 오케이, 좋아. 채팅 계속 들어갈게요. 고! 홀로 남은 ZEN. 일 번이에요? 다 이 번이라고 해서 이 번 눌렀는데. 근데 어, 제가 이 번 눌렀는데 눈이 잘 안 보이죠였어요. 뭐 괜찮아요. 많으니까. 자, 홀로 남은 ZEN. 아예 공략집에는 저 사람이 없어요. 세븐씨와 유성씨 괜찮을까요? 젠장, 세븐이 녀석 눈앞에서 놓쳐버렸어. 아까 못 가게 말렸어야 했는데 유성이까지 데려가다니. 난 알에프에이가 그냥 파티를 여는 단체인 줄 알았어. 마지막 파티 때 좀 큼직큼직한 사람들이 오긴 했지만 그게 이렇게 발목을 잡을 줄이야. 대체 얼마나 큰 적을 두고 있는 거지? 이번에 유성씨와 세븐씨가 돌아오면 밝혀지겠죠. 그랬으면 좋겠다. 누군가 위험에 빠지는 건 정말 싫어. 걱정이다. 정보 보호를 위해 폭탄을 폭파시켜야 할 정도면 보통 단체는 아닌 것 같은데.
어... 유성씨 무사히 돌아오겠죠? 무사할 거야. 세븐이나 브이가 유성이만은 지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둘 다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남을 구하는 타입인 것 같으니까. 어... 세븐 씨도 그래요? 어, 그렇지 않을까? 그러니 이번 일에도 혼자 가려고 했겠지. 그 녀석 괴짜의 말도 이상하게 해서 이기적으로 보이긴 하지만 항상 주기만 하는 놈이야. 내가 이렇게까지 유명해진 것도 세븐이가 발벗고 도와줘서 그런 거야. 아, 발벗고 도와준 것까진 아니구나. 발로 도와줬다는 표현이 정확하겠군. 아, 빨리 무사히 돌아와라. 아무튼 우리에게 적이 있다는 사실이 엄청 무섭고 불편하네. 게다가 내 집에는 아무런 자료도 없는데 난 스토킹까지 당하고. 하, 더 이상은 내 머리가 아프다. 이번 일이 잘 해결됐으면 좋겠어. 어... 잘 해결될 거라고 믿어요. ZEN 씨도 너무 걱정 마세요. 고마워, 이슬비 씨. 나도 불안하긴 하지만 결국엔 잘 해결될 거라고 믿고 있어. 세븐이 녀석은 진짜 무섭도록 재능 있는 놈이거든. 일단 난 세븐이 집에, 집에서 가만히 처박혀 있긴 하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기엔 좀 죄책감이 들어서 참가자를 찾아봤어. 둘이 무사히 돌아와야 쓸모있는 정보겠지만 예비 참가자는 한 명 더 찾았으니 일단은 알려줄게. 영화감독 크리스토피아 놀람. <laughs> 세븐이랑 유성이가 저 감독 작품을 정말 좋아했거든. 우리 감독의 동창생의 선배의 선배더라고. 남이네! 모르는 사람. 초대해요. 파티는 무사히 개최될 거니까요. 그래, 알겠어. 유성이와 세븐이가 좋아하겠다. 돌아오면
저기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더 이상 아무것도 없네. 마음이 초조해지는 건 정말 어쩔 수 없나 보다. 세븐이가 무사히 돌아올 거라고 믿고 평소처럼 지내려고 노력해볼게. 이슬비 씨도 평소처럼 담담하게 있다 보면 좋은 소식이 들려올 거야. 네, 저도 최대한 담담하게 지내고 있을게요. 그래, 이슬비 씨. 분명히 둘은 돌아올 거니까. 난 그럼 들어가 볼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일찍 자, 이슬비 씨. 자. 와, 유성이다! 어떡해!
당신의 기사 귀여운 유성이에요. 저녁 시간입니다. 사실은 아침, 점심, 저녁 때마다 전화해서 밥은 잘 먹고 있는지 챙기고 싶어요. 그런데 너무 자주 전화하는 것도 좀 그렇죠? 연애할 때는 표현도 중요하지만 참는 것도 중요하대요. 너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저한테 질리면 어떡하나 그런 불안도 안고 있다고요.
상황이 시급할 땐 정말 마음이 더 애절해져요.
어, 이때 전화가 올 줄 몰랐는데 어떻게 해야 돼? 어, 어서 유성 씨와 만나고 싶어요. 좋은 모습으로요.
저도 그래요. 한 점 부끄럼 없는 남자의 모습으로 만나고 싶어요. 안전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만나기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할게요. 지금 당신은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제게 소중한 존재예요. 이 마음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감정 가진 게 처음이라서. 저 늘 좁은 방에 갇혀서 저 자신밖에 보지 못하는 삶을 살았어요. 리카 누나의 흔적에 갇혀 제 자신의 한계를 단정지었어요. 그리고 문제를 회피하고 자유로워지려고 했죠. 내가 없어도 세상은 변함없이 잘 굴러가잖아요. 굳이 제가 나서지 않아도. 난 세상에 아무런 피해를 끼치지 않고 있으니까 괜찮다고. 나보다 더 안 풀리는 사람도 있는데 난 괜찮다고. 스스로 위로하면서 보냈어요. 하지만 이젠 거기서 벗어나려고요. 저에게 목표가 생겼어요. 저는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고 싶어요. 그 사람과 함께할 아름다운 미래를 위해 제 모든 것을 바치는 남자가 되고 싶어요. 당신을 지키는 게 제 꿈을 이루는 거예요. 이런 벅찬 기분 느껴본 건 처음이에요. 리카 누나가 세워준 삶에서 벗어나 한 여자를 사랑하는 김유성만의 삶을 사는 거예요.
어, 사랑해요, 유성 씨.
어? 아, 선수 치면 어떡해요. 내가 먼저 말하려고 했는데. 치, 나빴어.
귀여워.
제가 말하려고 그랬어요. 사랑한다고, 보고 싶다고, 당신의 것이 되고 싶다고. 아, 이제 가야 할 것 같아요. 몸 조심하고 있어요. 또 연락할게요. 사랑해요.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여러분 귀엽죠? <laughs> 귀엽죠? 자, 아우, 이 기분에 이런 맛에 연애를 하는 건가 봐요. 아, 정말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아, 아, 수갑이라 손목에 상처라도 나면 어떡해요. 그럼 내 마음이 너무 아플 것 같은데. 그래도 도망은 못 가겠죠? 아, 제가 또 저만의 세계에 빠졌었군요. 죄송해요. 하지만 말이에요. 요즘 여자친구를 만나기도 힘들어요. 바람 피우는 것 같아요. 전 아직도 너무 사랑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람을 피운다? 어허, 어떻게 해야 될까? 민들레를 꺾어서 선물해봐요. 이거 바람 피우는데 민들레 꺾어서 선물하는 게 뭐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거라고 대답하래요. 앙드레김, 아니, 아, 앙드레김 아니고 저기 음, 디자이너 씨. 음.
이슬비 씨, 샤이니 화이트. 어흥, 좋아요. 우리 부드 컬러와 딱 맞기도 하고요. 우리 브랜드 컬러와 딱 맞기도 하고요. 컬러는 정훈이, 이? 아, 컬러는 정했으니 다른 쇼에서 핵심이 되는 의상을 정해야 하는데 그 속옷을 입고 목도리를 두르는 것과 클래식한 외투 뭐가 좋을 것 같아요? 이슬비 씨의 의견을 듣고 싶어요. 어허, 데빌 피너님 안녕하세요. 어, 뭐라고 대답해야 되지? 어, 실크 속옷과 목도리. 다음. 어, 놀란 감독. Hello, 전 크리스트, 크리스토피아 놀람이에요. 영화를 찍고 있죠. 아이고. 제 후배의 후배의 동창생이 영화에 출연하는 배우가 여기로 메일을 보내라고 하더군요. 무슨 파티라고 하던데 그렇지만 절 잘 모르는 사람이 제 이름 때문에 초대하는 거라면 전 별로 참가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말인데 몇 가지 질문을 통과하면 그 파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둘 중 제가 좋아하는 영화가 뭔지 맞춰봐요. 아바타 쓰리디 박쥐맨 알려주세요. 이건 공략집에 나와있질 않아요. 아, 있다 있다! 어, 박쥐맨이라고 하래요. 오케이. 어, 봉인이 해금된다가 맞는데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자, 아, 고양이 거 메일 확인하지 말랬죠? 확인 안 할게요. 그 다음에 강제희 씨. 제, 어, 이슬비 씨 괜찮으십니까? 어, 브이씨, 어, 밥도 먹었고 괜찮아요. 이렇게 대답하고 계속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날, 모자란 퍼즐 조각. 마음이 뒤숭숭하군. 휴가 기분이 나지 않아. 유성 씨는 잘 하고 있을까요? 내일이면 무사히 돌아오겠지. 이슬비 씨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찬 모습으로 말이야. 어차피 일에는 집중이 되지도 않으니 가만히 앉아서 이번 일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봤어. 성대했던 마시, 마지막 파티, 그리고 나타난 파티 참가자의 정보를 노리는 누군가. 정신적으로 불안정해진 리카, 공격당한 V의 눈, 이어진 그녀의 자살. 이건 마치 퍼즐을 맞춰가고 있는 것 같아.
어려운 퍼즐이네요. 쉽지만은 않지. V의 두 눈이 그저 그렇게 될 정도로 리카의 상태가 그토록 심각했다면 자살한 것도 어느 정도는 말이 맞는군. 난 믿기지 않지만. 리카 씨의 상태를 알고 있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나요? V만 정확히 알고 있어. 내가 리카가 죽기 삼 개월 전에 마지막으로 모습을 봤을 땐 말수가 줄어든 것 말고는 별로 달라진 건 없더군. V가 리카와 대, 리카와, 리카와 내가 말하는 걸 꺼려했던 것 같아. 내 눈치로는 리카가 정신적으로 아주 불안한 상태였다면 V의 그때 반응도 이해가 가는군. 그것 외에는요? 잘 기억나지 않아. 그때 V는 잘 웃지 않았다는 것 정도야. 이제 와서 지난 일을 떠올리며 수상한 점을 찾으려 하는 건 불편한 일이군. 정체불명 적대 세력까지 나타나니 V에게 의심이 생기지 않는다면 거짓말이야. 눈을 다친 것이나 정보를 노리는 세력에 대해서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언제든지 도와주고 아마도 해결할 수도 있을 텐데. 요청하지 않는 걸 보면 주민 씨에게 피해를 주기 싫은 거 아닐까요? 내 생각도 그래. 내가 도와주기라도 했다간 내 명색에 타격이 올 수도 있는 일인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군. 혼자서 골치 아픈 비밀을 떠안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이 조금 돼. 브이씨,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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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브이씨는 모두를 위해 결정했을 거예요. 그래. 난 녀석이 비밀을 만들어내는 건 싫어하지만 반대하진 않아. 더러운 걸 보지 않게 하려는 거니까. V는 예전부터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는 건 극도로 싫어했지. 난 솔직히 리카가 V의 눈을 공격했다는 것조차 믿기지 않아. 내가 기억하는 리카는 굉장히 에? 굉장한 사람이었으니까. 사진. 한주민은 이때도 잘생겼어. V도 잘생겼고 리카는 예쁘고. 아, 진짜 얘네들 다 예쁘게 생겼어요. 전부 다. 그쵸? 브이씨와 리카씨 잘 어울려요. 나도 그 생각해. 잘, 잘 어울려 아주. 이번 일은 대체 어디서부터 꼬인 건지 모르겠어. V가 내게 다 털어놓았으면 좋, 좋겠어. 브이씨도 언젠가는 말해줄 거예요. 그랬으면 소원이 없겠군. 하지만 내가 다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말하지 않겠지. 녀석 특성상. 난 이만 들어가 봐야겠어. 늦게까지 깨어있을 건가, 이슬비 씨? 아, 마음대로 해야 돼? 그러면은 저는 깨어있을 거예요. 유성이가 걱정되니까. 너무 걱정하는데 시간을 보내지 마. 결과가 달라지는 건 아닐 테니. 그럼 나중에 또 이야기하지. 저장하고 나가겠습니다. 잊어버리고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갑니다. 설마 또 전화가 오진 않겠지. <laughs> 나는 좋지만. 메일을 확인해 볼게요. 메일이 많이 왔으니까. 메일이 다섯 개나 왔고, 고양이 거 확인 안 하고, 영화. 맞습니다. 사실상의 다큐멘터리라는 장르의 핵심이죠. 저희는 국내외 영화제를 다니며 영화제 상영작의 공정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영화제, 영화제가 열리고 있는데 그중 가장 큰 국제 영화제가 열리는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부산? 부산이겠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공략을 확인하겠습니다. 에이, 되게 많다. 이 뒤에도 엄청 많이 있네. 이렇게 많은 사람이 오는 거였어? 참. 부산. 간지라는 표현은 네! 올바른 표현은 아니지만 하짜! 의미는 맞습니다. 그런 김에 우리 도복에 어울리는 하짜! 띠 색깔을 핫! 골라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글쎄 어떤 색깔이 좋을까나. 태권도 경호업체인 것 같은데. 아, 어떤 색이 어울릴까나. 금색! 자, 뱅커. 최근에는 비밀주의가 무너지려고 하고 있긴 하지만 일반인의 상식치고는 좋은 생각이에요. 알에프에이는 자선 파티라고 들었는데 주최하시는 분들의 체력이 상당한 모양이더라고요. 한주민 이사님도 그렇고요. 담당자, 담당자님도 재력가신가요? 평소 지갑에 소지하고 계신 현금이 얼마 정도 있으신가요? 일억 이천 전부 현금이다! 일억 이천 전부 현금 갖고 있다. 뭔 소리야? 메시지. 좋은 태도입니다. 기다리는 사람들이 흔들리지 않아야 두 분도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